안녕하세요 여러분, 쑥쑥 다육채널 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어저께 선물 받은 요 아이 러우 철화인 듯한 <laughs> 일 거예요. <laughs> 이 아이 분갈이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포트에서 분리된 채로 이렇게 배송이 저희 집에 돼서 왔고요. 아마 제가 유튜브 언박싱 하면서 소개해드렸던 예전에 영상 보고 주문이 굉장히 많았었나 봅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셨지 않나 추측을 해봅니다. <laughs> 어쨌든 너무 예쁜 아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격대가 상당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꽤 묵은둥이인 듯 하고요. 그래서 색감이 이렇게 곱고요. 한 몸이고요. 이렇게 철화 맞지요. 이렇게 부채 모양의 몸을 갖고 있고요. 저희 집에 배송 오면서 포장돼서 옮기는 과정에 잎장을 좀 많이 떨궜어요. 여기는 이렇게 다 떨궈져 있네요. 새로 자리 잡아서 좋은 집에서 예쁜 집에서 더 예쁘게 잘 자라게 제가 키워봐야겠지요. 아이 뿌리가 너무 묵둥이라서 건강해 보이진 않아요. 새 뿌리를 내서 잘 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뿌리에 묻어있는 묵은 흙들은 이렇게 손으로 살살 제거를 해줄게요. 한여름에 분갈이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고 하죠. 뿌리가 다치면 아이들 감염될까봐 조심해야 되고요. 가능한 한 원뿌리는 다치지 않게끔 살살살살 꼬마 아이 머리 빗겨주듯이 살살살살 핀셋으로 이렇게 묵은 흙들은 좀 떼어줄게요. 원뿌리는 가능하면 그대로 그냥 쓰려고 합니다. 이 뿌리로 성장하는 건 아니고요. 새 뿌리에서 나와서 성장을 하거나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커져야 되는데요. 그래도 기존 뿌리가 있어야 자리 잡는데 또 안정이 되고요. 아이들 요 뿌리를 잘라주면 세균이나 병충해에 감염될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매우 조심스럽게 뿌리를 건드려 만져주고요. 그냥 안 자르고 이 아이를 그대로 다 저는 화분에 옮겨주려고 합니다. 잎장 하나하나가 아까워 죽겠어요. <laughs> 이렇게 분리를 했답니다. 한 몸 군생이고요. 이렇게 밑에는 철화의 특징이죠. 이렇게 부채 모양, 이런 모양이 되어 있고요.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 그러면 어느 화분에 심을까? 화분을 골라오고 준비할게요. 또 깨끗하게 분리를 이렇게 해놨고요. 화분을 이 화분 저 화분 고르는 것도 재밌어요. 행복한 고민을 잠깐 해봤어요. 이렇게 제가 또 풀분 두 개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웬만하면 다 여기다 심어주고 싶었는데 이 아이가 커서 여기는 안 맞네요. 이렇게 화분 두 개를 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답니다. <laughs> 손잡이도 만들고. 근데 이 로우는 여기에는 제가 몇 번을 넣어봐도 덜 어울리고 몸집이 커서 아닌 듯 해요. 이렇게 심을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화분을 제가 만든 풀분으로 옮기면서 빈 화분이 꽤 많이 있어요. 이 화분 괜찮죠? 푸른색 꽃병 모양이고요. 예전에 여기 다른 애를 심어줬다가 옮겨서 빈 화분으로 있었답니다. 여기다가 이 아이를 살짝 올려봤더니 괜찮죠? 잘 어울리죠? 꽃병에 꽃을 꼽아놓은 듯한 이 색감도 푸른빛에 잘 어울리고요. 약간 푸른빛이 돌면서 붉은색, 보라색 색깔이 오묘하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 화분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화분에 또 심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화분에 깔망을 넣어 있고요. 여기다가 저는 마사토 아니요, 마사토 아니고요. 슈가토 난석 가벼운 돌이랍니다. 이거를 깔아주고요. 화분 무게감을 줄이기 위해서, 그리고 통풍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난석 슈가토를 바닥에 깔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슈가토 사이사이에 공간을 없애기 위해서 펄라이트와 숨토를 좀 섞었어요. 이거를 넣어주겠습니다. 빈 공간이 있으면 배합토 상토 넣었을 때 흙이 밑으로 빠지거나 물 줄 때 흙물이 나오니까 요거로 빈 공간 채워주면 좋겠죠.
펄라이트와 숨돌을 섞은 거를 위에 좀 깔아뒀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쓰고 있는 저만의 흙입니다. 에슬라이트도 넣고요. 계란 껍질도 갈아서 넣고요. 펄라이트도 넣고요. 저만의 상토, 배합토 적당히 넣어볼게요. 어느 정도 깔아주고요. 자리를 잡아봐야겠죠? 이 아이가 앞뒤를 맞춰주고요. 화분의 옆모습과 앞모습이 있으니까 화분 여기를 앞으로 할게요. 그리고 요 예쁜 아이도 어느 쪽이 앞에 하면 예쁠까요? 만질 때마다 입장을 자꾸 떨구니 속상해요. <laughs> 얼른 자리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앞모습으로 괜찮지요? 꽃병 같아요. 화하고 예쁩니다. 그러면 빈 공간에 배합토를 채워줄게요. 입장이 너무 여리여리해서 움직일 때 떨어져서 많이 속상해요. <laughs> 그러면 배합토를 사이사이에 넣어줬고요. 계란 껍질도 칼슘제 많이 섞어줬답니다. 저희 집에는 빛이 많이 안 들어와서 흙 비율을 조금 낮게 한답니다. 7대3 아니 8대2 정도 저는 비율을 하는 것 같아요. 흙을 2 정도, 나머지는 마사, 에스라이트, 펄라이트 등등 그렇게 비율을 맞추는 편이랍니다. 그래도 옷자라고 제 맘대로 제 뜻대로 자라지 않는 아이들도 많아요. 더 키워봐야 고수가 돼야 잘 키워질라나요? <laughs> 아직은 미흡하고 실수도 많이 하는데 그러면서 더 잘 키워지겠죠? 노하우가 생기겠죠? 이렇게 해서 대충 자리를 잡았습니다. 빈 공간 없이 흙이 채워지도록 핀셋으로 이렇게 다져주겠습니다. 빈 공간 없이 모두 흙이 들어간 듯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마지막에는 숨돌 붉은색이고요. 숨 쉬는 돌, 붉은 숨돌로 복토 마무리를 해줄게요.
<laughs> 잠깐 작은 스푼이 없어서 가져왔습니다. 제가 만든 미니 삽이에요. 쇼베라고 하나요? 이거로 이렇게 퍼서 구석구석 넣어줄게요. 빈틈없이. 어이구, 머리카락이 들어갔네. 숨돌로 복토 마무리해주고 있습니다. 아이 얼굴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빈 공간에 숨돌로 채워서 복토를 해줍니다. 너무 예쁜 선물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다른 아이들보다 더 애착이 가고 예쁜 아이가 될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쁘고 모습도 모양도 예쁜 예쁜 화분집을 찾아주었고요. 마무리가 된 듯합니다. 어떤가요? 예쁘죠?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저희 집 베란다에서 화분갈이, 분갈이, 예쁜 화분에 선물 받은 너우 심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쁜 너우 분갈이 마쳤습니다.